알케이라는 모델인데 요거는 여기 보시면 일자, 독일 모, 독일 생산 모델들은 일자를 사용하거든요. tension rod를. 그래서 독일 모델에 쓸 수 있는 그런, 독일 모델에도 쓸 수 있고, 그 외에 어, 소노의 중국산 모델 외에 그 외에 다른 모든 브랜드의 드럼들에 쓸 수 있는 사각 모양, 그 다음에 일자 모양, 이렇게 멀티 드럼키, two-way 방향으로 쓸 수 있는 드럼키입니다. 그 요거는 이렇게 열쇠고리 형식으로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다가 이렇게 이렇게 딱 낄 수 있어요. 이렇게 이렇게 낄 수 있는 구조여 갖고 거기다 걸고 다니고 뺐다 꼈다 이렇게 할 수가 있어요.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. 요거의 정말 중요한 포인트, 요 일자 부분 있잖아요. 모든 독일 생산 모델에 맞지는 않습니다. 그러니까는 요거는 에스큐투 전용으로 나온 일자형 드럼키이기 때문에 예전에 나왔던 시그니처라든가 뭐 디자이너라든가 뭐 딜라이트라든가 요런 모델들에는 안 맞습니다. 아예 아예 맞지가 않으니까 절대로 주문하시면 안 됩니다. 내가 에스큐투를 쓰고 있다, 그런 분들, 또는 내가 그냥 드럼키 좀 간지나는 거 한번 갖고 싶다, 약간 뽐뿌가 온다, 그런 분들, 그런 분들한테 뭐 좀 좋을 것 같아요. 소장용으로 그냥 기념으로 그런 모델입니다. 자, 이렇게 열쇠고리형 소노 드럼키입니다. 감사합니다.